안녕하십니까 기술사님들. 오늘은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님들의 기술사 공부에 대한 설문과 거기에 또 꿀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는 자, 여러분들이 기술사 자격증을 왜 취득하시려고 하십니까? 네, 거기에 대한 내용이고요. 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많은 기술사님들이 제이의 인생인 노후 준비를 위해서 기술사 자격증 취득을 준비를 하신다는 답변이 나왔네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은 자, 여러분들이 기술사 공부를 시작부터 자격증 취득까지 얼마 정도의 시간으로 준비를 하십니까? 에 대한 질문이고, 지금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의 답변이 이 년 또는 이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는 설문 결과가 나왔네요. 하지만 꿀팁은 네, 제가, 어, 통계적인 합격하시는 기술사님들을 보셨을 때도 자, 일 년에서 이 년 사이로 목표를 수립하시고 공부를 하셔야지만 합격을 하신다. 왜냐하면 그 이상의 기간을 잡고 또 공부를 하시다 보면 지쳐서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에 대한 부분도 다 개념이 또 흐려지시고 취득하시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현재 시점에서 자원과 모든 역량을 집중하셔서 늦어도 이 년 이내에 기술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도록 목표를 수립하시는 부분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질문은 자, 여러분들이 기술사 공부를 할 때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입니까? 에 대한 질문이고요. 네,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기술사님들이 서브노트 작성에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 네, 이런 답변이 나왔습니다. 네, 하지만 꿀팁은 네, 제가 늘 강의 때 설명드리는 것처럼 자, 교재를 정독을 하셔서 또 지속적인 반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개념을 이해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워낙 그간에 보면 기술사 공부하는 부분에 서브노트가 강조되다 보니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서브노트 작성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는 거고, 그러다 보니 또 준비 기간이 길어지는 거고, 또 그러다 보니 거기서 여러분들이 지쳐서 또 초기에 목표한 기술사 자격을 최종 취득까지 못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강의 때 강조드리는 것처럼 자, 서브노트는 최소한의 시간으로 작성을 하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은 암기가 아닌 전체적인 개념들을 이해하는 부분이 중요하다. 그리고 거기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는 부분이, 집중하시는 부분이 빠른 기술사 합격의 길로 가는 방법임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설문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술사 취득을 위해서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하십니까? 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의외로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기술사님들이 독학을 통해서 공부를 하신다. 네, 이런 설문 결과가 나왔고요. 네, 팁은 늘 강조드리는 것처럼 특히나 건축 시공기술사는 요즘에 출제 영역이나 범위가 상당히 좀 넓어지고 또 우리가 일하고 있는 건설 환경은 급변하다 보니 독학을 통해서 시중의 교재로 여러분들이 합격하기는 절대적으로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직강 수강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모든 자원과 역량을 집중하셔라. 그리고 이 년 이내의 기간을 목표로 하셔서 합격을 하기 위해선 네, 직강과 동강을 병행해서 수강해서 공부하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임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기술사 공부에 대한 방법, 또 제가 꿀팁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네, 아울러 내년 첫 시험 백삼십이 회 시험의 일정이 이제 발표가 좀 됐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나 제가 강의 때 설명드린 것처럼 지금 정책적으로 국가에서는 내년부터 이제 많은 기술사를 좀 배출하려고 합니다. 네, 이것은 또 공부를 하시는 여러분들께 좋은 기회가 되겠죠. 네, 그래서 백삼십이 회 대비 건축시공기술사 개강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열두 시 인천기술사학원에서 있습니다. 네, 물론 개강 이후도 순환식 강의이기 때문에 언제든 참여를 하실 수 있는데요. 사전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결심을 다시 한번 또, 네, 집중해 주시고요. 꼭 등록을 하시고 내년 첫 시험에 합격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